이번에 저기에서 아지트를 꾸려서 살아보면 어떤가 싶습니다. 대도시랑 완전 정 반대편이 완전 오지긴 한데 일단 옆에 주유소가 있고요. 적적하게 혼자 집 짓고 살기엔 아주 좋지. 크리스마스 느낌으로다가 집을 꾸며보면 어떨까? 어, 좋았어요. 일단 스타트가 나쁘지 않네요. 저기, 근데 여기가 어디요? 리버사이드 오랜만이라 여기가 어딘지 잘 모르겠다. 아, 여기 어딘지 알겠다. 주유소, 아, 아닌가? 맞네, 맞네. 여기 위에 주유소잖아. 차키는 있네. 어, 차키가 있다는 것은? 기름만 있으면 바로 이거는 제, 제 차입니다거든요. 아, 저기를 한번 깰까? 바로 뒤에 집도 있겠다. 나 방금 클릭 잘못했어. 창문 깰 뻔했어. 자, 빈 물병에 기름을 담았습니다. 근데 저게 주유가 될까? 기름 넣기. 어, 된다! 되네요. 어, 애가 벌써 피곤해하네. 목공 보고 낮잠 잤다가 학교를 가야겠어요. 학교가 어디더라? 그래요. 이 캐릭터로 채집 올릴 거니까 그 약초학 잡지랑 발전기 잡지 이런 게 필요해. 학교, 아, 맞아. 여기도 책 있지 않나? 채집, 목공 삼 권. 일단 기본적으로 일 권 이것만 챙기는 걸로 합니다. 와, 진짜 차로 악랄하게 막아놨네. 어머, 여긴 뒤집혔다. 여기 부잣집들 많아서 창고가 많으니까 여기를 살짝 털어보자. 학교 어디더라? 일단 한번 돌아보자. 창고에 발전기 있는지 한번 보자. 어? 발전기다! 잠깐만 내려... 어? 여기도 발전기 하나 있다. 학교다, 학교다. 여기 집을 털어야겠네요.
잠깐만 있어봐. 일단 학교로 들어갈까요? 아, 경보 왜 이렇게 자주 울려. 발전기, 어휴. 어, 약초꾼 나이스? 어, 이러면 발전기랑 약초꾼이랑 다 얻었네? 다행이다. 두 개 다 여기 있어서. 기름통, 어! 세상에 혹시나 했는데 있었어. 자, 요대로 쭉 가면 내 집이구나. 가자. 어, 레벨 오르겠다. 삼까지 오르겠다. 지금 버프 많이 받아서 나이스. 큰 차 파밍해야 돼. 발전기 챙겨와. 어, 발전기 여기 두 개 있구나. 여기네요. 여기 마트 있었네. 주차장에 한번 보자. 어, 오십. 배터리만 좀 바꿔 끼우면. 어, 차키도 있어요. 나이스. 간다. 와, 차 빨리 얻었다. 배터리만 갈면 나쁘지 않거든요. 엔진 상태는 나쁘지 않았거든? 시간이 그렇게 많이 늦지 않았으니까 바로 발전기 구하러 가자. 저 이 노음도 떼갈 수 있나? 죽기. 어? 잠깐만, 계획에 차질이 생겼어요? 트렁크가 망가져서 두 개 못 실어. 집에 갔다가 또 와야겠네. 아, 이거는 배터리가 다 망가져 있겠죠? 사십사 퍼센트보다 좋으면 갈아 끼우자. 어, 쉐시해요? 됐다. 안 다치롱! 어, 배터리. 어, 이거지? 어, 됐다. 무사히 배터리 교체됐습니다. 그럼 발전기도 두 번 나눠서 옮겨야 된다는 거잖아. 이런 젠장. 나의 첫 번째 발전기 놔두러 가자. 이게 직진이던가? 어, 직진? 자, 잠깐만. 여기 아닌 것 같아. 길 잘못 든 것 같아? 어디로, 어디서 꺾어야 되지? 아, 아예 잘못 왔구나. 아, 어, 뭐야, 이러면 그냥 오늘은 공장에서 자야겠는데? 공장 소파에서 길치가, 길치했네? 잠겼네. 여기도 잘못 건드리면 경보가 매우 세게 울리더라고요. 와, 이렇게야? 어, 백신 좀비다. 와! 아니, 아까 이렇게 없었잖아. 잠깐, 이쪽으로 피신해. 어, 됐어, 피신했어. 자, 문을 살짝 열어봅시다.
어? 아니야, 싸워, 싸워. 잠깐, 너무, 너무 많이 왔어. 근데 뒤에 없어. 야, 문 부수지 마! 여러분! 어, 이렇게 많이 따라왔을 줄은 몰랐어. 차에서 자려면 일일을. 어, 백신 좀비. Hi. お待たせ. 너무 잘 왔다, 요놈. 얘 이게 뭐하냐? 아니, 이렇게 깨진다고? 유리 안 깨려고 얼마나 노심초사했는데? 어? 나이스. 브로콜리랑 양배추. 어, 자자. 자, 아마도 이쪽 길 같은데? 이 길 아니면, 어, 이 길이 맞겠지? 어, 어라? 길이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왠지 이쪽으로 가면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여기쯤에 있거든요? 빼고, 어? 나이스 발전기. 어, 점점 멀어지는 것 같은 느낌인데요? 분명히 강 근처였거든? 아, 아, 아닌가? 아, 온 것 같아요. 아스팔트 도로 나왔어요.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어? 나이스. 티비도 있어. 어, 완벽한 저의 집인데요? 잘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이삿짐 옮기면 되겠다. 잠깐만, 혹시 경고 올릴 수도 있으니까. 자, 이 집의 창고를 한번 털어보자. 저기 딱 털고 집에 가면 되겠다. 여기 애기 키우는 집인가 보다. 어, 여기도 발전기가 있는데요? 어? 어디에? 아, 여기 시커매서 보이지도 않는다. 얘. 왜 저렇게 창고에 혼자 계시지? 여기도 별표. 발전기가 있습니다. 아, 진짜 별거 없어요. 가운데 버려야 좀비가 그나마 소음을 덜 느끼겠지? 어쩔 수 없다. 지금 레벨이 낮아서 이 듬성듬성한 벽을 만들 수밖에 없어. 목공 사, 요리 삼, 채집 이. 아주 조촐한 스킬의 기록이네요. 브로콜리 갈증. 아, 지금 제가 좀 바빠서 오늘은 일정이 있어서 물은 여기까지만 주겠어? 자, 여기까지는 못 따라오겠죠? 내가 또 왔도다. 차를 여기 안에 주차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 차 안에서 잘 때 매우 안전하죠. 어? 될 줄 알았는데 안 되네? 문 닫아지나요? 나이스. 아유, 차 트렁크 좀 씁시다. 맞아, 지금 제일 중요한 게 있어. 그것은 바로 감자 씨앗. 트렁크가 또 무게가 줄었어요. 분명 칠십이었는데 언제 육십사가 됐다? 자, 이대로 가기는 너무 아쉬우니까 좀비들이 뚫어놓은 이 옆 건물을 조금이라도 좀 털어보자. 감, 감자! 찾았어! 지금 빨리 가서 감자 심어야겠다, 감자. 감자 심어라, 얘야! 어? 기분 탓인가? 이 빗길이라 차가 엄청 미끄러운 것 같은 느낌. 제발 먹을! 오지에 오면 이게 문제입니다. 먹을 걸 파밍하러 근처에 갈 데가 없어. 참 나무가 트리하기에 적절한 나무네요. 아, 그 나홀로 집에만의 느낄 수 있는 그 구십 년대 크리스마스 감성이랄까? 됐다. 어어어! 아니, 문 놔두고. 됐다! 이제 여기서 마음 편히 농사를 지을 수 있게 됐습니다. 구멍이 숭숭 뚫려서 외풍이 좀 오지긴 합니다만. 아, 이 쓰레기 거슬리네. 이거는 어떻게 치운다? 아니, 이거 물 어떻게 다 준다? 감내하여라. 이것 또한 나의 선택이니. 그래요, 물이나 주기로 했었지. 감자는 일단 심어놨으니까. 어, 이 문이 안 보인다. 어, 비 온다. 나이스. 어? 장난합니까? 발전기랑 약초 잡지는 읽었는데 농사 잡지를 못 읽었어요. 근처에 집에 음식을 좀 파밍을 하러 가야겠어요. 어머! 아, 여기는 다 빈집이라 뭐 없겠지. 발전기다. 끄는 지는 오래됐습니다. 나이스, 들어갔어. 아닌가? 줄 수가 없네요.
아씨, 나 욕할 뻔했어. 아, 진짜 깜짝 놀랐어. 여기 너무 오지라 사람들이 살기 힘들어서 다 떠났나봐. 어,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 건축가 모드의 후드가 아닌데? 크리스마스의 느낌을 내는 집을 한번 만들어 보고자 빨간색과 초록색을 매우 훔쳐다가 여기 깔아놓은 거거든요. 근데 크리스마스는 무슨 거의 그 헌옷 수거함이 돼버렸어. 그 누가 이걸 보고 크리스마스를 떠올리겠습니까? 참, 저는 그 반짝반짝한 일루미네이션 같은 그런 분위기를 추구했습니다만 그렇게 만들 만한 아이템이 하나도 없어. 맞아, 여기 우체국 털었을 때도 낚시랑 농사 잡지는 없었어. 그러면 없다는 거 아닌가? 아! 왜 나는 어디 갈 때마다 이렇게 안개가 끼냐? 학교만 좀 안전하게 가자. 낚시꾼 이거 아니야. 음, 없어. 여기에 장비가 있죠? 어, 어. 저의 최애 아이템이 있네요. 아하, 어디 가야 된다. 여기 책방이 하나 있었는데 그거를 안 털었던 것 같아. 둘이 같이! 어! 어딜 어딜. 여긴데 저기 앉아있고요, 한 분. 아, 잠겼어. 어, 너무 싫다. 왜 내가 부수는 데마다 다 저렇게 경보가 울리는 걸까? 아침에 날 밝자마자 바로 좀비 퇴치하러 가야겠네요. 차! Good. 어쨌든 일단 뒤는 안전하니까 천천히. 어, 어, 어. 책방으로만 이렇게 살짝 갈 수 있을까? 잘만 붙어가면 날 못 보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들켰고요. 없어요. 잡지 없어. 망했어. 그러면 잡지를 찾으러 민가를 뒤지는 수밖에 없는데. 자, 커플! 아닙니다, 이 녀석들아. 와, 운전하기 최악의 날씨 아닙니까? 어두운 밤에다가 지금 비 오잖아. 요루노 운텐와 너 때문에, 어, 잠깐만, 이 차 너무 좋아 보인다. 정말 외관상으로도 깔끔한 차를 얻었습니다. 자, 안전운전. 로 가기에는 길이 좀 녹록치 않네. 차가, 차가 안 가져요. 안 돼! 안 돼! 야야, 좀 비켜봐라! 하, 거참. 누가 주차를 진짜 이따구로 해놨냐고!
하지만 저걸 포기하고 가긴 너무나도 좋은 세컨 붕붕이었다고 한다. 그래서 어느 세월에 가나. 날 밝을 때쯤에 도착하겠지 뭐. 어, 이거는 갈 수 있겠다. 자, 최대한 어! 풍선 두 개 터졌고요. 자, 중간 정도 왔네요. 진짜 날 새면 도착하겠어? 전혀 의심스럽지 않습니다. 수확 뜨는 거 보니까 다 자랐네요. 이거 하나만 일단 수확하자. 당 아우! 추위와 감기 증상을 완화시켜줍니다. 와, 좋다. 얘야, 기름을 좀 받아주겠니? 와우, 이 스포츠카인가 보다. 책이 많이 모여있는 곳은 다 털었거든요. 아니면 저번처럼 웨스트포인트까지 또 차 타고 가야 되나?